우진아, 네가 굴러가는 부분 잡아줘야지. 거기 휙 지나가지? 아니지?
오, 나이스.
보는 거 봐. 세워놓고, 이거를 세워놓고 왼발 보는 거 봐.
아니, 왜냐면 재원이가
어, 좋아.
와.
오, 좋아.
오!
오! 야, 잘했지, 잘했지. 야, 아주 잘하는데.
너는 배 아프다고 안 겁먹잖아, 임마.
안 달려 돌아.
맞아, 안 맞아? 너 게임, 오늘도 게임 끝나고 화장실 가잖아.
오.
야, 은기야, 은기야.
아, nice, nice, nice.
네 목소리가 커서
네.
해봐, 파이팅!
여기 너 사이어 맞잖아.
어?
너 몸싸움 하잖아.
뭐 그래?
내가 민준이 아니야?
은기야 뛰어! 은기야 뛰어! 은기 뛰어!
우리 일당 되겠잖아, 우리.
야, 은기 목 빠지겠다. 빨리빨리 주라고. 또 주라고 그래, 그렇죠? 뛰어, 뛰어, 은기야 뛰어.
이게 축구를 2년 배워야 돼.
아니야, 아니야. 위로 올라가.
2년 배워야지 기초가 되지.
올라가, 은기야 벌리고 올라가.
나이스.
또 벌려. 네, 야 치마. 야, 나 니 팬 안 한다 그럼. 지훈아, 아웃 시키지 말고 해봐. 어? 지금 오늘 같은 날은 해봐야지.
차라리 난 너희들하고 안 먹어. 딱 그렇게 얘기해.
네. 들어가세요.
동산님, 가요.
빨리 벌려! 은기 벌려!
예.
달라 그래!
골 멋있었어요? 예? 골 멋있었다고. 아, 좀 들어가세요. 예. 다음 주 큰 게임 좀 친구. 예.
아까 얘가 막 이렇게 갈 때 봐봐. 이렇게 우 갈 때 올리면 골키퍼하고 여기에는 공간이 넓어 안 넓어? 넓어. 여기다 때려주면 굉장히 서로 시끄럽게 알았어?
우리 동산님, 4학년 게임은 애기들 같아.
다 올라간 다음에 올리면 다 준비돼 있는 거야.
6학년, 8학년이 이제는.
오! 저 골대 부분 어떻게 해야 돼? 다 논스톱이야. 케이비 뭐 논스톱 돼.
준우 뛰어, 준우. 준우 뛰어.
아 벌려 은기야 벌려 은기야 벌려. 야 너 은기면 안 줄 거야. 치고 나와 은기 줘. 은기야 벌려. 은기 뛰는 거 봐. 은기 오.
고산, 움직임이 왜 그래? 움직임이 고산. 압박 안 하고 왜 걸어다녀?
은기야 주호 형 줘라 그래.
고산!
해봐.
아, 제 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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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우!
이야.
우진아, 우진아.
아, 밀리고 있다가
지금 같은 경우는 네가 안 나오고 재고 있잖아. 네가 늦었잖아. 안 나오고 재고 있으면 동건이랑 막 달려오고 있었어, 안 달려오고 있었어? 그러면 네가 뒤로 살짝 물러나주면서 너 각만 잡아주면 돼. 근데 아무도 안 와. 아무도 안 와. 그럼 먼저 달려나가서 받아버려야 돼. 지금은 어떻게 해야 돼?
우리가 좀
나가다가 거기서 재고만 있는 거야. 네가 나가버리면 안 돼. 왜? 동건이랑 달려오고 있으니까.
여기 먹었나?
아예 보지나 보지 마, 우진이. 우진이 뭐 반대쪽 아예 보지 마. 나가. 지우라, 나가. 네 거잖아. 딱 눈치 몰라.
쳐, 밖으로 가, 밖으로 치라고.
오. 그렇지. 아, 잘 봤다.
어이씨.
어이구야, 그건 아닌데.
좋아요. 어. 네. 어. 좋아, 축구 신고 와야지. 어? 좋아야. 좋아야. 축구 신고 와야지, 운동장 올 때 이제. 어? 이게 축구부야. 1학년.
1학년이야? 아이고.
오. 야, 일어나.
첫살이네, 첫살 1학년.
뛰어. 거기 서봐. 안 주잖아.
악을
악을 써. 또 계속 악을 써.
야.
벌려! 벌려고 달라고 그래. 벌려! 벌려!
어.
은기야, 목소리가 안 들리니까 더 악을 써.
우리 빠지면 뛰지 잘해줘.
그리고 봐봐.
어?
저기 수비수보다 내려가 있으면 돼, 안 돼? 어, 그렇지. 잘 보고 해.
혼자 해봐, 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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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 해봐, 제발!
야, 공격이.
제발! 얘가 정종 아들이야.
땀이 나야 돼. 계속 뛰어야 돼.
할머니. 어.
저 은기를 왜 은기 줘봐. 그거 실패해도 돼.
정종 아들. 네 번째.
옆에 있잖아. 아, 진짜 그거 안 줘? 이 새끼 지가 제일 잘 찰 줄 안가 봐.
초반에 레고 가? 애들 데리고 5명 데리고.
동근 보이면 줘.
여기 살잖아. 그 김문수 집 앞에. 강변.
오, good pass, good pass.
오, 좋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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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잘했는데.
오, 야, 진짜 잘했네.
피지컬이 강해.
제 3개월이 없어. 어?
벌려. 지우, 우지, 지민, 아, 줘, 은기.
저거 하면 완전히 저거 하면 저 피지컬로 하는 거고 얘네들은 기술로 하네.
또야?
야, 너 10분 안 봐서 그래. 어? 10분 안 봐서 그래. 어, 봤잖아. 응?
염색하네. 오,
오, 좋아.
은기. 아, 재원.
안 떨어졌어요. 아, 이런. 좋아, 좋아, 좋아.
안 다치게!
저 못 주는 거야. 겁을 먹고. 야, 재환 이리 와봐.
민준. 오른쪽 풀백. 대범. 미들.
야,
미들.
왜 안 줘? 공기 왜 안 줘? 왜 반대편을 안 봐?
야, 좋아, 좋아.
이렇게 말했어?
치고 달려.
오, 오, 오. 뛰어가. 미들이 돼갖고 좌우를 쳐다보지 못해.
혼재.
야, 계속 밀리고 있다가 서강은 찬스오면 그냥 다 넣어버리네.
저 친구 왼발로 세 개 넣어버리네.
이야. 민준.
어떻게 먹었는데 말해봐. 그러니까 뭘 잘못했는데 네가 밥을 잘못 잡았지? 어, 그거 하나 때문이야.
이게 탄력받더니 얘네들 진짜. 와. 탄력받을
9번. 어? 9번하고 되게 다르잖아.
야, 여기서 진 이유는 딱 하나야.
5학년들이
그냥 가야 되겠다.
동건이, 재원이, 자훈이, 주호, 니네들이 니네끼리만 축구해서 그런 거야.
너무 잘해.
주고 구경해?
Nice. Nice. Nice 패스. Good.
고산 넣어줘, 고산, 고산, 고산. 혼재. 야, 뭐해? 민섭이, 민섭이 길게, 민섭이 길게 줘. 길게 줘, 민섭이.
내가 아는 민섭이도 축구 잘하던데. 걔가 3학년이네.
도. 대범 뭐해?
하, 이런 걸 하는 거야. 이런 걸 하는 거라고. 자, 봐, 은기 봐. 은기 봐. 또 안 봐. 아, 돌겠다, 쟤네들.
Nice. Nice, nice, nice.
오.
아, nice, nice, nice.
은기야 괜찮아?
혼자 돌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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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파.
너 차다가 달려오면 확 접어버려. 예? 야, 은기야, 때리려다가 확 들어오면 확 접어버려. 접는 거 알아 몰라? 알아? 아는 거 같아.
귀여워, 호동이가. 지금 몇 시야?
벌려, 은기 벌려, 은기 벌려!
슈대봐, 슈대봐.
아이고야.
은기야, 서봐, 서. 공이 너한테 킥이 넘어오려고 하잖아. 그러면 벌려. 온다. 벌려. 이럴 때 벌리라고. 자, 벌려. 무조건 벌려.
주한이 넣어줘, 주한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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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한 빨리 주한이, 주한이,
주지 말고 치고 가. 치고 가. 이제 줘. 이제 줘. 그래.
Nice.
해.
주한이, 빨리 뛰어. 건너 뛰어, 건너 뛰어.
접어. 접어. 그래. 은기야. 킥이 안 올라가면 확 접어.
뛰어, 재범, 재범. 간다, 혼자 가, 혼자 가, 길게 가운데로.
됐어. 호흡 조절. 호흡 조절. 은기야 쉬어. 은기 쉬어.
어?
오, 오.
헤이,
골캡.
헤이, 재범.
뛰어. 뛰어.
Nice.
오, 나이스.
응.
벌려. 은기야. 야, 은기야. 네가 안 보여.
Nice kick.
사람들 뒤에서 가려져가지고. 너 보이게 이렇게 벌려.
고산, 그런 공은 차면 안 돼.
올라가.
명확하게 자세 잡고 해야지.
보이게 뛰어. 해.
그거 뭐야?
보이게 뛰어. 무조건 올라가지 말고 보이게 있어.
대충.
보이게 서 있어.
고산, 주한이 안 뛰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은기야, 거기 좁히면 안 돼. 벌려 있어.
민지 좁혀.
왜 접히면 안 되는지 알아 내가. 그렇지.
재범이 거야.
수비를 끌고 들어가지. 그러니까 벌려버려야지. 1대1 치기가 좋지. 이게 제대로 배워놓고
시안이 공격을 해야지, 압박해줘야지. 시현아, 더. 시현, 시현, 시현 달라고 해, 공.
저기가 그래야지 나한테 공 왔을 때 순간적으로 치고 나가고 계속 그러니까 머릿속으로 암산을 하는 거야.
더.
연기!
골대. 나 그냥 나 밀치게. 준우 골대 들어가. 재범 출발. 재범 출발.
해! 밀고 나가! 밀고 나가!
높여. 주한이 안 뛰어?
주면 돼.
재범.
은기! 야, 은기!
재범.
해, 얼른, 얼른 해, 얼른 해, 얼른 해, 얼른 해. 일단.
나이스, 오.
야, 때릴 때 가운데 있는, 야, 나 임마 상대 저러지 가운데 사람이 다 몰려 있거든.
나가. 마 공 받으러 나가서 차야지 너. 어디서 받아?
그래, 안 그래? 이 은기랑 양쪽 다 비하는 거야.
야, 공을 뒤에서 받아, 앞에서 받아야지. 야, 어떻게 어디서 받아야 돼?
그 대신에 내가 자신이 있으면 자신이 없으면 빨리 줘버려야 돼.
근데 왜 뒤에 있어? 나중에 나가야지, 그지? 해봐, 해봐, 가, 해봐, 해봐, 해봐.
아,
주한이.
은기 이리 와봐. 이리 와봐. 너한테 공 주면 창피하게 안 돼.
재범, 재범, 뛰어줘.
뛰어가.
주한이 안 뛰어?
다시 줘. 그렇지.
뛰어.
또 다시 어디가 어디가 빨리 가.
주한이 안 뛰어, 이거?
공격해야지. 어디로 와?
주한이 뭐해? 재범 뭐해? 헤이, 주한. 뒤에.
야, 은기. 너 왜 칠 줄도 모르고 주기만 하면 바로 차버려?
준우, 준우, 준우 빨리 저 잡아, 사람 앞에. 앞에, 사람 앞에, 준우야. 준우, 사람 앞에 놔야지, 준우.
나이스, 나이스.
재범 나가. 야, 줘. 준우 뛰어, 준우. 아, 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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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우.
줘, 줘, 줘!
그냥 가. 해.
나이스.
재범 뭐해?
재범, 재범. 주한이. 나와. 뛰려면. 야, 왜 뛰어줘.
야, 동건아, 동건아.
안 뛰어?
네가 쉬세 힘이 없어.
어, 뛰어줘.
그러면 쳐야지.
축구 선수들인데 안
재범 가. 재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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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범.
나와!
어. 저 여유를 어디서 나오는 거야? 저런 여유는 도대체 프로 축구 선수들이나 나오는 여유가. 그러니까 되게 여유 있게 축구하네.
뒤에, 뒤에. 아니야, 아니야. 발에다 줘야지. 혼자 봐.
오.
음.
2대2.
확실히 센터백들이 몸싸움을 잘한다.
우선 안 뛰어.
마지막에 충분히 세 명밖에 안 좋아요, 어렵죠.
오.
이거 잘 풀어서 나오구나.
재범, 재범.
세 명밖에 없는데.
돌파, 돌파. 해, 혼자 재범. 준우.
와, 왼발 잘 쳤다.
여보세요? 아, 예, 전화 주셨어요. 예, 죄송해요. 게임 중이어가지고.
오, 오.
아, 예.
연결.
이야, 공격 좋았어.
연결.
그러니까 그거 이제 서로 어떻게 할 건지 그물망은 어떻게 돼? 예. 예. 아, 할 거 없어. 안 해요?
네.
민준 달라고 해.
그렇죠. 예, 예, 예. 그렇게 해야 돼. 천정이랑 다 알아. 예,
도호야, 빌드업해. 어? 재범이하고 민준이한테 빌드업 돌려. 뻥뻥 하지 말고.
조명은 그 우리 저기 뭐죠? 우리 풋살장 저쪽에 있던데 거기 떼가지고 와가지고 쳤거든. 조명이요?
오,
조명은 너무 좋아.
쳐.
조명 들어오기 전에 해도 아, 조명 들어왔어.
나이스.
잔디가 있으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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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셀 하나씩
아, 그러니까. 그렇죠. 전체 다 깔아. 어,
민준 빨리 돌려, 몸 돌려. 내려가서, 내려가서, 내려가서. 그렇지, 더.
최고로 저렴하게. <laughs>
재범. 돌아, 가, 그냥 가, 돌파해.
그래요. 고마워요.
재범 나가, 재범 나가, 재범.
예.
가. 가, 그냥 가, 빨리. 그냥 뛰어봐. 뛰어봐, 뛰어봐, 니 뛰어봐, 뛰어봐, 뛰어봐. 뛰어봐.
오.
이렇게 계세요.
야야야야.
못하는 것도 보고 느낄 것이 있어요. 아, 내가 얘 지금
야.
고산 내려 뛰어, 고산. 고산 뛰어.
저리 주고, 그 다음에 뛰어도 왜 안 그래?
고산 뛰어. 뒤에, 뒤에.
딱 주는 바람에 어떤 일이 벌어졌어? 야, 가운데 주는 거야.
민준 빨리 내려, 몸 돌려라고, 민준.
여 뒤에 있는 애가 가운데다 줬어.
재범, 재범일 거야.
그럼 이리 줄 수 있어, 없어?
재범일 거야.
왜 없지? 너무 뒤에 있잖아. 그지? 근데 여기 가까이 있는 애다 주면, 가까이 있는 애 주면 얘가 잡아서 다시 저리 준다 해도 내가 저리 뛰는 간격이 있기 때문에 그때는 내가 볼 수가 있어.
오, 이야.
근데 네가
각도가, 야, 각도가 거기서 우유대어 버리네.
근데 왜 그냐? 지금 프로에 다 있는 초등학생 애들 5, 6학년한테 말하잖아. 그러면 얘네들 다 알아들어.
가능하지. 거기서 갔다니까.
아, 맞아요. 감독님, 그 저기서 바로 차면 못 뛰죠. 지금도 못 뛰어가니까. 그러니까 시간을 끌어줘야 돼. 그래서 얘를 이용해 놓은 거야. 얘를 계속 해서 얘를 안 이용하면 계속 안 나오는 거야. 왜? 얘가 패스를 하잖아. 게임장에서 지민이한테 패스 주면 지민이 이용해 안 이용해? 이용해. 이용하지 못하면은 축구 못하는 애들이야.
원래 왼발잡이들
똑같은 거 장창조부터 딱 보고
아, 이제
우리 김민지 어저께 집에 가서
여자 국가대표.
1대1로 비겼더라고. 진짜 골 넣었어.
어, 야.
오, 잘 제꼈어.
금방 재원이가 줬지?
고상 뛰어가야지. 고상 걸어가면 축구 어떡해?
주고 재원이가 뛰면 좋아 안 좋아?
주한이도 그렇게 뛰어 축구 어떡해?
100% 줬지 줬어.
준우 늦어.
오,
혼자 해, 혼자 해.
이제 말려붙어.
해, 민준. 재범. 좋을 거야. 재범, 도와줘. 재범 도와줘야 돼, 재범이가. 재범 도와줘야 돼. 재범, 늦어. 아니야.
밖에 안 되는 거야. 선수들끼리 좀 밖에 서줘야지. 선수 되는 거 아니야? 오, 오, 골키퍼하고 딱.
못하니까 그렇게 하는 거야. 바람 안 타. 주한이 안 뛰어, 주한이. 주한이.
이상한 부분이다.
오우, 야.
겹쳐. 재범이 넣어줘.
저기 들었죠? 야, 너하고
하나. 일어나.
맞아. 분명히 있어. 우리 선수가. 그러면 쟤를 뭐하러 시켜? 은기 나오라 그래. 어차피 안 쓸 거니까. 그럼 어떤 일이 생겨? 은기가 잡은 애를 다 같이 가서 잡지. 그럼 영원히 지지.
아, 해봐, 해봐. 혼자 줘, 혼자 줘. 밖으로. 재범. 저, 밖으로, 밖으로. 밖으로. 나중에 바꿔. 오늘 축구 신어. 상추 있지? 상추 있지? 어, 해. 좋아, 축구 신고 와. 어. 네, 어서오세요.
인사해야지, 그쵸?
어, 시간이 오전에 되세요?
아, 잠깐 왔어요.
오전에 게임 뛰자. 너 아들이야?